어떤 제어계의 출력이 이렇게 된다. 씨에스가 주어질 때 출력의 시간 함수의 정상값이라 그랬네요. 정상값이면 다시 말해서 최종값, 이거하고 같은 말입니다. 그럼 최종값 정리를 이용하시면 됩니다. 간단한데요. 어, 이 나온 식에다가, 여기 식에다가 요, 요 식에다가요. 어, S를 곱합니다. 뭘 곱한다고요? 곱하기 S를 하신 다음에요. 그 다음에 남은 S에다가, S에다가 영을 대입합니다. 그러면은 그게 답이 되겠습니다. 꼭 좀 기억하시고요. 문제형, 이런 문제가 나오면은 정상값, 최종값이 나오면 이렇게 풀면 되겠, 풀면 되겠습니다. 그럼 위의 식이 씨에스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S, S 제곱 플러스 S 플러스 이죠. 이거분의 오 이렇게 됐습니다. 뭘 곱하라고요? S를 곱하라고. S를 곱하면 이거, 이거 없어지죠? 요게 첫 번째고 두 번째 어떻게 해요? 영을 대입하라고요. 영을 대입하면 이거 없어지죠? 영에 제곱하면 이거 영이죠? 그럼 얼마가 나옵니까? 최종적으로 이분의 오가 나와서 이게 답이 되겠다. 그래서 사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.